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신년 특별 새벽 예배 둘째 날입니다. 둘째 날 능치 못할 일은 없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두 번째 우리가 이틀째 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선교사로 헌신하셨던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이 계시는데요. 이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은 그런데 이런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의지하여서 무엇인가를 하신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힘입은 그리고 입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통하지 않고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죠. 홍해는 누가 가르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안 하셨죠, 그죠? <laughs> 홍해는 누가 가르셨습니까? 예, 하나님이 가르신 줄 <laughs> 예, 새벽이라 아직까지 정신이 우리가 없습니다. 홍해는 하나님이 가르셨습니다. 이게 너무나 어려운 제가 퀴즈를 내는 것 같은데요. 만나와 메추라기는 누가 주셨습니까? 예, 여리고는 누가 무너뜨리셨습니까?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모두가 다 누가 하신 일이십니까? 자, 그런데요, 이 모든 일 속에 반드시 사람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모세가 손을 펼쳤을 때 홍해가 갈라졌죠. 그러면 하나님은 굳이 모세라는 사람이 손을 펼치지 않아도 홍해를 가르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런데 모세를 사용하세요. 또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을 때도 하나님이 그냥 한 번에 무너뜨리실 수 있나요? 없나요? 있는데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한 바퀴씩 돌게 하시고 소리를 지르게 하셔서 무너뜨리게 하신다는 거죠. 또 여러분들 우리가 그 엘리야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엘리야가 이제 물을 막 이렇게 제단 위에 부어놓고 있으면 그냥 하나님이 불을 내리실 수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있죠? 또 3년 반 동안 비도 그냥 누가 내리실 수 있으십니까? 있어요. 멈추는 것도 누가 그냥 하시면 됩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되고 내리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항상 누구를 사용하셨습니까? 엘리야라는 사람을 사용하시죠.
자, 그러니까 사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역사는 틀림이 없는데 그러한 때조차도 하나님은 하나님께 선택하신 누군가를 택하셔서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그 자리에 있게 하시고 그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을 올 한 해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능하지 못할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실 때마다 누가 필요하느냐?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에는 반드시 누군가 하나님께 선택하신 그 한 사람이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그 자리에서의 주인공이 되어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주님의 권능에 참여하기를 늘 언제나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기회가 주어지게 되죠. 하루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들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어떤 아버지가 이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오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잠시 동안 그 자리를 좀 피해 계셨던 것 같아요. 그러자 이제 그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그 자리에 누가 있었던 겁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곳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비가 자신의 아들이 이제 귀신이 들렸으니까 늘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그 제자들에게 이 아들을 좀 고쳐달라고 좀 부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또 그리고 그동안 많은 시간 동안 누구를 계속 보아왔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아왔고 어떻게 기도하시는지도 봤고 그래서 그 가르침을 받은 그대로 이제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제자들이 안간힘을 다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보면 어떻게 됐을까요? 12명이 한꺼번에 기도했을까요? 처음에는 한 명씩 기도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우리가 그 영화적인 상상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맨 처음에는 어쩌면은 누가 나섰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베드로가 나서지 않았을까? 요한 같은 사람이 나서지 않았을까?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야고보 같은 사람이 나서지 않았을까? 나름대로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 사람들이 수제자 그룹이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아, 나 해봐, 내가 한번 해볼게 하면서 이렇게 가다가 야, 안 되니까 좀 너도 와서 같이 해봐 하다가 어떻게 된 겁니까? 애를 쓰고 힘을 쓰면서 12명의 제자들이 아마도 다 달려 들어갖고 이 귀신을 한번 제압해 보려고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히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귀신 들린 아이는 더욱더 경련을 일으키게 되었고 거세게 저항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던 것이죠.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이 성경을 보면 다 두려움에 떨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 귀신이 이 아이를 더 괴롭히게 되었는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불 붙는 데다가 무엇을 더 부은 겁니까? 기름을 부은 격밖에 안 되는 상황이 누구에게서 펼쳐진 겁니까? 이 제자들에게서 펼쳐진 겁니다. 그때 바로 누가 오신 겁니까? 예수님이 그 자리에 오신 거예요. 웅성웅성 되는 소리, 막 사람들이 막 소리가 막 들려서 도대체 무슨 소린가 하고 가봤더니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가복음 9장 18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능히 어떻게 해요? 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제자들이 여기서 능히 하지 못했다는 이 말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다고 말씀하시는 예수님과의 말씀에 정면 반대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하게. 그런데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능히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능히 하지 못했고 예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셨던 것일까요? 물론 여러분, 예수님이니까 능치 못할 일이 없고 예수님의 제자들이니까 할 수 없는 일이 너무 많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명하게 그럴 수 있죠. 자, 그런데 한번 우리 생각해 보시죠. 만약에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이나 예수님이나 모두가 다 이건 못해 라고 얘기하시고 이건 내가 하는 일이야, 나만 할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면서 그런 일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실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누가 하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떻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아버지가 데리고 왔을 때 이 제자들에게 이제 좀 어떻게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야 되는 겁니까? 사실은. 만약에 자신들이 원래 못하는 거였다면. 좀 기다리세요. 번호표 뽑고 여기 줄 많이 서 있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누가 오시면, 예수님이 오시면, 말하자면 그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죠. 뭐 의사 선생님 계시는데 의사 선생님이 딱 있는데 진료를 하는데 간호사 갈 수 없잖아요, 그죠? 누가 하셔야 됩니까? 선생님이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괜히 누가 나서면 안 됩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나가면 사람 잡잖아요, 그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면 예수님을 기다리는 게 맞는 일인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허용하시고 또 왜 제자들을 나무라시고 언제까지 그 다음에 이야기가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과 함께 있으려고 하느냐, 굉장히 예수님이 답답하게 얘기하시면서 나중에 그런 얘기를 하시죠. 오늘 본문 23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떤 일이 능치 못할 일이 되는 것과 얼마든지 가능한 것. 그러니까 가능함과 불가능함 사이에 그것은 예수님만 하는 일이고 우리는 아무도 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누구든지 할 수 있는데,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가능한 일인데 그 가능한 일 가운데 제자들에게 어떠한 문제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가능하지 않았습니까? 왜 불가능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엇 때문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니까 반대로 말하면 그 사람들이 능하지 못했으니 무엇이 없었다는 겁니까? 믿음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이 믿음에 대한 부분이 부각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동일하게 무엇만 있으면 이 일이 가능해지는 일이었다는 겁니까? 믿음이 있었으면 가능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유를 깨닫게 되었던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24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리고 그의 믿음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주님께서는 귀신 들린 아이를 향해 그에게 나오라고 명령하셨고 그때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물론 예수님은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에 대한 고백 없이도 얼마든지 아이의 귀신 들림을 치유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이 아버지의 믿음을 통해서 그 아이의 귀신 들림을 고쳐주셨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게 하실 때 사용하시는 재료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누군가의 믿음을 보시고 그 일에 대하여 능치 못할 일을 없게 하시기도 하시고, 만약에 믿음이 없다면 너무나 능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불가능하게 될 수밖에 없는 일. 그러니까 가능성과 불가능의 이 경계선상에 딱 있는 하나가 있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믿음을 넘느냐, 믿음을 넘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커트라인입니다. 커트라인. 기적의 커트라인이 뭡니까, 여러분? 바로 믿음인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이 믿음이 그냥 일어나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은 무엇으로만 가능하냐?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자, 그런데 여러분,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여기서 보면 야고보 선생님은 믿음과 기도와의 관계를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따라합시다. 믿음의 기도. 자, 믿음의 기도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다시 말하면 믿음은 기도하게 하고요. 기도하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기도와 믿음, 믿음과 기도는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믿으면 반드시 뭐 해야 합니까? 기도하면 무엇이 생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믿음과 기도는 결코 불가분의 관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서 1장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봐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견고하게 세워야 할 기초는 무엇입니까? 믿음의 기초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기초 위에 성령으로 뭘 해야 한다는 겁니까? 기도하여서 세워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과 기도가 함께 세워져 나가지 않으면 이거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강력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 무엇보다 믿음의 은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그 위에 세워져 나가셔야 돼요. 기도가 세워져야 됩니다. 아멘이시죠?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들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올 한 해 동안에 세워져 나가는 겁니다. 기도가 세워지는 겁니다. 기둥이 세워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뜨겁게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 위에 기도가 쌓이고 기도와 함께 믿음이 세워져 나갈 때 하나님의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역사는 그 사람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라는 여인을 너무나 우리가 잘 알죠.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데 자신의 삶을 온전히 바친 여인이 바로 이 에스더라는 여인입니다. 페르시아의 왕비로 간택되어서 왕후가 되었지만 이 하만이라는 아주 나쁜 사람의 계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멸될 위기에 처하게 되었죠. 그래서 에스더는 자신이 왕후가 된 것이 이때를 위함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이때를 위해서 내가 이 왕후가 되었구나. 그리고 아주 유명한 한마디의 말을 남기고 왕에게 나가게 되죠. 그게 무슨 말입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여러분, 근데 이렇게 죽으면 죽으리라고 말했던 이 왕후 에스더는 모든 규례를 어기고 왕 앞으로 나가기까지 무엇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냐면, 따라합시다. 금식한 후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고백하고 뭘 했다는 겁니까? 금식하며 뭘 했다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죽으면 차라리 내가 죽기라도 하면 누가 들어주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을 살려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죽음을 각오하고 뭘 했다는 겁니까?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죽기를 각오하는 믿음, 또 죽기를 각오하는 기도가 에스더에게 있었을 때 도무지 출구가 보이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의 역사가 놀랍게도 변하여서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주님의 손길로 인하여 회복되어지고, 할렐루야, 그 모든 것들이 역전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에스더와의 에스더의 차이점이 우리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죽기를 각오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죽기를 각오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자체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좀 과격하게 표현될지 모르지만 죽기를 각오하는 믿음이어야 하고 죽음을 각오한 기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설렁설렁 대충대충 믿거나 설렁설렁 대충대충 기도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33절 말씀 볼까요? 시작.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의 입을 막기도 하며. 한 해를 살아가야 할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겨야 합니다. 승리하셔야 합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기도의 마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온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건강도 필요하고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짐도 필요하고요, 물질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요, 직장의 복도 필요하고 사업의 복도 필요하고요, 아멘도 하셔야 되고요.
아멘. 저만 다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별로 필요하지 않으니까 아멘 안 하시죠? 필요하면 아멘 하셔야지. 사람도 필요하고요. 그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능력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필요한 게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필요한 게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필요한 만큼의 믿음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필요하십니까? 정말 이루셔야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게 정말 필요하다면, 그게 정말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라면 죽으면 죽으리라. 믿고 기도하셔야죠. 그런 각오가 필요한 시기가 바로 언제입니까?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1월 달에 1월 지금 3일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작심이 며칠이래요? 3일. 작심은 그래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3일은. 그러니까 이때가 가장 이 기도하기가 좋을 때가 아닐까요, 여러분들? 목숨 걸고라도 기도를 하셔야죠. 정말 그게 필요하다면 여러분들 생명 걸고라도 주님 앞에 간절하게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셔야죠. 바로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시작하시는 거죠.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기적 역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누구여야 됩니까? 믿음의 기도를 하는 사람. 따라합시다. 믿음의 기도자. 저나 여러분이나 믿음의 기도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믿음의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로 손을 뻗치시고, 믿음의 기도로 걸어가시고, 믿음의 기도를 하며 사람을 만나시고, 믿음의 기도로 주님 앞에 찬양하시고, 여러분 믿음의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얼마든지 가능하죠. 얼마든지. 저 어제 잠깐 기도를 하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이맘때쯤 되면 이제 다음 주, 이번 주 말고 다음 주는 우리가 빈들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어제 잠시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를 해서 하나님, 어떻게 지금까지 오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지금까지 있게 하십니까? 참 주님의 은혜이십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제가 고백을 했어요. 아, 주님, 제가 그때처럼만 다시금 기도하고 믿는다면, 그때처럼만 믿고 기도한다면, 주님 내게도 믿음의 기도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다시금 기적의 역사를 날마다 일상처럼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그때에 우리가 과거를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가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는 하루하루의 기적이 연속이었어요. 연속. 모든 것이 기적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럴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가 추억으로 남지 않아야 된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늘도 다시금 주님께서 믿음의 기도로 병든 자들이 일어나고, 믿음의 기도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고, 믿음의 기도로 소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그 역사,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대충대충 설렁설렁해서 안 된다는 것이죠. 얼마나 치열한 삶을 우리가 살아갑니까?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의 기도로 펼쳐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전히 여러분, 그러나 가리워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얼마든지 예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얼마든지 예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아멘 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눈앞에 펼쳐지게 되고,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을 써내셨잖아요. 만약에 여기 기도의 제목 안 써내신 분들은 제가 다 기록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안 되니까 좀 기도 제목들 다 좀 써내세요. 좀. 자, 어제도 그걸 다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들의 언어로 제가 기도하면 좋은데, 없는 분들은 제가 그냥 나름대로 기도해야 되잖아요. 좀 기도의 제목들을 다 써내시면 제가 그걸 가지고 기도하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을 보면 정말 간절해요. 한마디를 썼는데도 너무 간절해요. 근데 그 기도의 제목을, 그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누가 이루셔야 합니까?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주님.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가 눈앞에 한 해 동안 펼쳐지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